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고 있으신가요? 수업과 과제를 마무리하고 남는 시간은 무엇을 하며 보내고 계신가요? 휴대폰 안에서만 시간을 보내고 돌아보면 그때 뭐라도 할 걸 하고 후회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막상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여가 시간에 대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고민하는 학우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 학우분들을 위해 저희 방송이 있죠. 매주 수요일 이 시간 여러분의 여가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는 놀 때 뭐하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학우 여러분의 알찬 여가 생활을 책임질 놀 때 뭐하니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백소영입니다. 어느새 더위가 한풀 꺾이고 나무들이 알록달록 옷을 갈아입는 가을이 왔네요. 코로나십구로 학교에 다니는지 아닌지도 모른 채 한 학기를 보내고 어느덧 이 학기인데요. 대학교에 대한 로망을 가진 채 열심히 수능을 준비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랬던 시간이 일 년이나 전의 이야기라는 것이 새삼 신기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슬슬 중간고사 공부를 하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 정돈이 되어 있지 않은 책상과 그 위에 있는 책들이 거슬렸는데요. 역시 공부를 해야 할 때에는 공부 빼고 모든 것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을 정리하던 중 작년에 열심히 썼던 다이어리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공부할 때 자극되는 명언들과 간단하게 쓴 일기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던 것 같아요. 저는 다이어리를 보면 잊고 있었던 기억들과 그날의 기분, 그리고 사소한 일까지 다시금 되새겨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주 수요일 여러분의 여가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활동을 추천해드리고 노래를 들려드리고 있는 놀 때 뭐하니. 오늘은 과거로 시간여행 떠나기 좋은 취미죠. 다이어리 꾸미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활동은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기록할 수 있는 다이어리 꾸미기입니다. 여러분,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라는 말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다이어리 쓰는 것도 이 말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쁘게 꾸미면 한 번이라도 더 보고 한 글자라도 더 쓰고 싶을 것 같습니다. 일기장과 다이어리가 다른 점도 저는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기장은 오늘의 날씨부터 있었던 일까지 하루를 그저 기록하는 책 같은 느낌이라면 다이어리는 조금 더 제 취향을 담아서 차곡차곡 예쁜 기억들을 쌓는 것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렇지만 손재주가 없는 저는 글만 쓰면 너무 딱딱하고 그렇다고 스티커나 그림을 그리면 난잡하다는 느낌이 들곤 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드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저는 열심히 다이어리를 예쁘게 꾸밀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요즘에는 운동도 요리도 유튜브를 통해 모두 할 수 있는 세상이다 보니 혹시나 해서 유튜브에 다이어리 꾸미기를 검색해보았습니다. 저같이 손재주는 없지만 의욕이 넘치신 분들이 많았나 봅니다. 유튜브에는 생각보다 많은 다이어리 꾸미기에 관한 동영상들이 업로드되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서도 완성된 페이지를 보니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던 한 채널에 대해 노래 한 곡 듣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제 플레이리스트 다이어리 폴더에 담아놓은 노래인데요. 아이유의 라일락 듣고 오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잔잔한 선율과 귀여운 가사가 맴돌아서 다이어리 쓸 때 들으면 왜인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질 것만 같은 노래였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나만의 기록장, 다이어리 꾸미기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유튜브 채널은 베리의 세상입니다. 많은 다이어리 꾸미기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해서 해보고는 싶지만 손재주가 없는 저는 시도도 해보지 못한 채 감탄만 하며 동영상 시청에만 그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때 에스엔에스에서 베리의 세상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발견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베리의 세상에는 손재주에 상관없이 재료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방법들을 담은 영상이 대부분인데요. 꾸미는 방법도 쉬운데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내레이션까지 해주어서 자타공인 똥손인 저도 쉽게 따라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의 길이도 십 분에서 오십 분으로 다양하니 보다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긴 영상을, 간단한 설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짧은 영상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채널에는 무려 백여덟 개의 다이어리 꾸미기 영상이 업로드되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이어리부터 스터디 플래너, 그리고 포토카드를 비롯한 다양한 것들을 꾸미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저도 다이어리 꾸미기로 이 채널을 접했지만 시험 기간에는 다이어리 꾸미기보다는 스터디 플래너 관련 영상을 보고 실제로 꾸미기도 하는데요. 아마 고등학생 때 이 영상을 접했다면 공부보다 꾸미기에 더 열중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따라하기 쉬우면서도 예쁜 꾸미기 방법들이 다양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다이어리 꾸미기는 사실 손재주도 중요하지만 재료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이 채널에서 소개한 것과 이것저것 써본 제가 직접 추천해드리는 다이어리 꾸미기 재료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리 꾸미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손재주보다 재료라는 것. 저처럼 똥손을 가지고 계신 학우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손재주가 없는 저는 처음에는 스티커와 마스킹 테이프 같은 재료들로만 다이어리를 꾸몄답니다. 하지만 이것저것 생각 없이 막 붙이다 보니 어지럽다는 생각만 들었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유튜브 채널 베리의 세상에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아트박스나 다이소 같은 곳에서 구할 수 있는 꾸미기 재료들과 인터넷에서 주문할 수 있는 것들을 자세히 소개해줍니다. 그중 몇 개만 소개해드리자면 다이어리 꾸미기를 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바로 스티커인데요. 베리의 채널이 자주 사용하는 스티커는 비옥이라는 쇼품샵에서 판매하는 것과 마머데이라는 곳에서 판매하는 스티커라고 합니다. 이 중 비옥은 귀여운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가 많고 마머데이는 영어 레터링 글씨가 쓰여져 있는 스티커들이 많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사실 이것들보다 더 자주 이용하는 것이 있답니다. 바로 최고심 캐릭터 스티커인데요. 성의 없이 그린 캐릭터 같지만 귀엽고 자꾸 보다 보면 빠져드는 특징이 있는 캐릭터랍니다. 저는 이 캐릭터를 인스타그램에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이 캐릭터가 스티커로 나왔다고 해서 다이어리에 붙여봤습니다. 이 캐릭터 특유의 성의 없는 글씨체가 다이어리에 있으니 더 귀엽게 보여서 여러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활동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육 분, 여러 시간, 여러분은 여가 생활을 알차게 보낼 방법을 소개해드리는 놀 때 뭐하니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활동은 다이어리 꾸미기인데요. 다이어리 꾸미기를 할 때 참고하면 좋을 유튜브 채널과 다이어리 꾸미기 재료 추천 사이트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서 다음 활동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에는 유독 알록달록한 액세서리가 많이 보이지 않았나요? 기존의 담백한 단색 액세서리보다 알록달록한 액세서리가 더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것들을 구매해서 착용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손재주가 좋은 제 친구들은 직접 만들어서 착용하고 다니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를 직접 만들어서 착용하고 다니는 것도 코로나십구의 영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무료한 시간을 달래려고 홈카페, 홈트레이닝과 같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여가 활동들이 인기를 끌었죠. 이러한 활동들이 인기를 끔과 동시에 집에서 할 수 있는 비즈공예 역시 화제였습니다. 비즈공예는 낚싯줄에 자신이 원하는 모양 그리고 원하는 색의 비즈를 끼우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활동인데요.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는 향수나 캔들을 만드는 활동들도 인기가 있지만 이것들을 집에서 만들기란 쉽지 않죠. 하지만 비즈공예는 집에서 손재주가 있든 없든 쉽게 해볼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고 개성 있는 나만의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는 활동이라 유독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비즈공예를 할 때 참고하면 좋을 유튜브 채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알록달록한 비즈처럼 듣고 있으면 생기가 돋는 노래죠. 레드벨벳의 행복 듣고 오겠습니다. 네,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레드벨벳의 행복 듣고 왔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비즈공예에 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쉬운 활동이라고 하지만 안목이 없으면 결과물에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열심히 만들었는데 막상 만든 것을 보고 실망스러우실 여러분을 위해 실패 없는 완벽한 비즈공예를 할 수 있도록 유튜브 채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유튜브 채널은 비네인데요. 비즈로 반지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지 않으셨나요? 저도 이 채널을 접하기 전에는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이 채널에는 반지뿐만 아니라 팔찌와 발찌, 그리고 목걸이까지 다양한 액세서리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는데요. 영상의 길이도 짧게는 오 분에서 길게는 십 분까지 있고 보통 난이도의 영상부터 초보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영상까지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채널도 영상뿐만 아니라 내레이션까지 나와서 더욱 자세하게 따라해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아직 해보지 못했지만 제 친구는 이 채널로 반지로 만들고 팔찌도 만들어서 선물하기도 했답니다. 저도 반지를 받아봤는데 친구가 말하기 전에는 만든 것인지 몰랐을 만큼 그 퀄리티가 좋았는데요.
원하는 색상들을 조합해서 세상에 하나뿐인 액세서리를 만들어보는 활동인 비즈공예. 오늘 밤 집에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의미 없이 보내는 여가 시간을 좀 더 알차게 쓰고 싶으신 학우분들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놀 때 뭐하니 어떠셨나요? 오늘 방송에서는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기록할 수 있는 다이어리 꾸미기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 있는 나만의 개성이 담긴 액세서리를 직접 만들 수 있는 비즈공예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활동들을 통해 여러분이 재미있는 여가 시간을 즐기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놀 때 뭐하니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알찬 여가 생활을 책임질 수 있는 재미있는 활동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황서연, 기술의 조민주, 모니터의 김현주, 그리고 제작과 진행을 맡은 저는 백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